마리우폴의 수비대가 전쟁이 일어난 지 60일이 지났음에도 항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이 소위 함락을 선언했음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군이 아조스탈 지상을 오고가며 러시아군을 격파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이 마리우폴이 함락됐다는 러시아의 정신승리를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진실이 아닙니다. 세상 어느 군사학자도 수천 명의 수비대가 남아 적과 교전을 이어가고 있는 도시가 함락됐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면적으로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마리우폴 수비대의 거점인 아조스탈의 규모는 여의도와 비슷한 수준이며 아직도 상당 지역을 우크라이나가 온전히 통제 중입니다. 또 현지를 방어하는 마리우폴 수비대는 아직도 최소 2천에서 최대 3천에 이릅니다. 이에 반해 마리우폴을 공세 중인 러시아군의 규모는 승리 선언 이후 크게 줄어 1만이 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마저도 꾸준히 감소 중입니다. 한마디로 이건 함락이 아닙니다. 과거 사례로 이를 잘 알 수 있는데요. 1942년 6월 말 나치 독일은 지난해 모스크바를 함락하지 못한 것을 만회하기 위해 대대적인 공세작전인 청색작전을 개시했습니다. 그 결과 단 한 달 만에 러시아군 수십만을 제압하고 러시아 남부의 핵심 도시인 스탈린그라드를 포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8월부터 본격적으로 공세를 개시했는데요. 이에 맞서 소련군이 대규모 증원을 파병했으나 독일군의 공세에 도시가 점차 함락되기 시작했습니다. 10월 말이 될 무렵에는 시가지 90%가 독일에 넘어갔을 정도였는데요. 그런데 그게 다였습니다. 소련이 천왕성 작전이라 불리는 기습 반격에 나서면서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스탈린그라드의 수비대가 독일 주력을 묶어둔 사이 소련의 100만 대군이 나치 독일의 병력 중 전력이 약한 동맹국 부대를 공격해 전선을 무너뜨리고 스탈린그라드를 공격하던 독일 육군을 역으로 포위한 것입니다. 결국 1942년 2월까지 30만 명의 독일군이 포위망 안에서 역으로 섬멸되고 말았는데요. 그리고 2022년 현재 마리우폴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스탈린그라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수비대 결상전 덕에 우크라이나 동남부를 공격했어야 할 2만 대군의 진격이 무려 두 달간이나 지연되고 그 사이 우크라이나군이 태세를 가다듬는 데 성공한 상황인데요. 이를 증명하는 게 현재 전황입니다. 보시다시피 지난 한 주간 전선에 변동이 없는데요. 마리우폴에서 물러난 10개 이상의 러시아 대대전투단이 동남부 방향을 향해 대대적인 공세를 했음에도 전선이 바뀌지 않은 것입니다. 동남부가 탁 트인 평원에 이렇다 할 대도시가 없다는 것을 생각하면 러시아군을 막고 있는 우크라이나 규모가 상당히 강화됐다는 것을 충분히 파악할 수 있는데요. 이를 증명하듯 지난 토요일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서방이 제공한 공세 무기를 충분히 수령하면 곧바로 영토를 재탈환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다만 공세 무기를 받더라도 장마가 끝나 진창이 다시 단단해지는 5월까지 적극적인 공세를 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마디로 지금 우크라이나군이 대대적인 반격을 하지 않는 것일 뿐 이미 전력상 러시아군에게 상당한 우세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를 보여주는 곳 중 하나가 헤르손이 있는 서남부 전선입니다. 지난 한 주간 러시아군은 헤르손 방면에서도 대대적인 공세를 개시했습니다. 그러나 성과는 전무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지도는 러시아군의 공세 전후를 비교한 사진입니다. 얼핏 보면 붉은색 영역이 크게 넓어져서 러시아군이 엄청난 성공을 거둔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런데 이곳 역시 허허벌판입니다. 온통 농지투성이라 전략적 가치가 전무한 영토를 점령하고 있을 뿐인 것이죠. 이에 반해 우크라이나군은 남부 헤르손 방면에서 상당한 전과를 확보했습니다. 오신트발 정보에 따르면 지난 주말간 우크라이나군이 헤르손 방면에서 8개 마을을 해방했다고 하는데요. 이 자료대로라면 우크라이나군이 헤르손 공항 직전의 모든 마을을 되찾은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이는 사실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난 주말 우크라이나 정보국이 헤르손 공항에 있던 러시아 장성 2명이 우크라이나군의 19차 포격을 받고 사망했다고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헤르손 전선에서도 본격적인 탈환전이 개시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크라이나 동북 돈바스 전선에서 가해진 러시아군의 공세가 사실상 실패했습니다. 전황도를 보면 명확히 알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지도는 미국 전쟁연구소가 공개한 공세 초기인 4월 18일자 지도입니다. 지도 우측의 도시 크레미나가 함락되는 등 러시아군의 공세가 이전과 다르다는 느낌을 줬습니다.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지도는 전쟁연구소가 전황을 분석한 4월 24일자 분석 지도인데요. 그런데 변한 게 거의 없습니다. 가장 핵심이 되는 이지움 방면의 러시아군 대대전투단 22개는 1차 목표인 슬로반스크에 도달하지조차 못했으며 강력한 참호선이 있는 도네츠크 방면 전선에서는 단 한 치의 영토도 추가로 점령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남부 마린카에서는 역으로 영토를 탈환당하기까지 했는데요. 이는 러시아의 공세 역량이 완전히 소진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엄청난 실패에도 불구하고 러시아가 승리하고 있다는 주장이 많습니다. 그 근거로 이지움과 크레미나 사이에서 대대적인 진격에 성공했다고들 하는데요. 실제로 일부 러시아군은 리만을 점령해 크레미나 이지움 보급로를 완성하는 것을 눈앞에 두고 있긴 합니다. 그런데 실상을 알면 도저히 러시아가 제대로 된 성과를 거두고 있다고 볼 수 없습니다. 위성으로 보시면 이를 잘 알 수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리만과 크레미나 북쪽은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입니다. 그러니까 러시아군은 허허벌판에서 리만까지 30km를 진격하는데 일주일이 걸린 것입니다. 심지어 리만조차 아직도 점령하지 못했습니다. 즉 자신들이 자랑하던 평해전에서조차 우크라이나를 밀어내지 못한 것입니다. 이는 연이은 장마로 인해 평지가 진창이 된 것이 큰 원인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조차도 러시아군의 무능입니다. 세상 그 어느 전쟁사에서도 장마가 시작될 무렵에 공세에 나서 성공한 사례가 없음에도 이를 결단코 시행한 게 러시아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러시아는 거의 80개에 가까운 대대전투단이 동원된 공세를 퍼붓고 있음에도 사실상 이번 작전은 완전한 실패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이지움에 갇힌 22개 대대전투단인데요.
현재 러시아군은 리만을 점령해 루한스크 이지움 보급로를 완성하려 노력 중입니다. 그러나 전례를 볼 때 이지움 보급로를 완성하는데 최소 7일이 걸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런데 이줌에서 공세를 진행 중인 22개 BTG는 7일조차 버티기 버거운 상황입니다. 그 이유는 이지움 북쪽에서 우크라이나가 적극적인 공세를 펼치고 있기 때문인데요. 지금 보시는 지도는 우크라이나 동북부의 지도입니다. 놀랍게도 러시아의 공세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가 동북부 영토를 탈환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이줌 돌출부 북방 쿠판샤크 방면을 창처럼 겨눈 우크라이나 공세가 러시아의 보급로를 크게 위협 중입니다. 어떻게든 슬로반사크를 점령해야 작전에 성공하는 러시아군과 달리 우크라이나군은 쿠판스크를 점령하지 못하더라도 포격만으로도 러시아군의 보급을 끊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러시아군 지휘부가 크게 당황하고 있는데요. 오신트 정보에 의하면 러시아군은 하르키우 방면에서 개시된 우크라이나 공세에 화들짝 놀라 국경지대에 참호선을 파기 시작했다고 전합니다. 만약 이게 사실일 경우 러시아군 지휘부가 동부전선에서 러시아가 승리할 수 없음을 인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군은 4월 25일 현재까지 무모한 공세를 지속 중입니다. 그 이유는 푸틴의 공세 명령 때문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로 인해 러시아의 누적 손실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4월 25일 현재를 기준으로 돈바스 반군의 주력은 괴멸되어 사실상 무력화됐고 러시아군 대대전투단 중 상당수 역시 전투력을 상실했습니다. 이에 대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서방이 지원한 공세 무기를 전선에 배치하는 대로 반격에 나서겠다고 했는데요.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주제가 있습니다. 바로 친일국가 우크라이나 논란인데요. 우크라이나가 한국의 호의를 무시하고 독도를 다케시마로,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하고 있기 때문에 친일국가 우크라이나를 한국은 돕지 말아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주장이 사실이라면 이는 굉장히 충격적인 일인데요. 그런데 사실을 정확히 알면 악의적인 의도가 다분한 조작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아예 근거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약 213만 명의 회원이 있는 우크라이나 교육기관 푸세오비스타에서 다케시마라는 표현을 사용 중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우크라이나 정부는 단 한 번도 다케시마라는 표현을 공식적으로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 독도에 대한 관심이 없다는 게 맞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는 독도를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표기인 리앙쿠르 암초로 사용합니다. 즉 우크라이나의 한 교육기관에서 독도를 다케시마로 표기해 발생한 사건입니다. 이를 더 쉽게 설명드리면 국내에서 공무원 시험으로 유명한 에듀윌의 회원수가 약 380만 명입니다. 에듀윌이 분명 훌륭한 교육기관이긴 하나 에듀윌의 교육자료를 대한민국 정부의 공식 입장이나 국론으로 생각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 우크라이나의 고작 교육 사이트 하나가 다케시마를 썼다는 것으로 우크라이나가 친일국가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우리 국민이 그리스와 터키의 영토 분쟁인 키프로스 분쟁이나 소말릴란드와 소말리아 사이의 영토 분쟁에 관심이 없듯이 우크라이나도 먼 동방에서 벌어지고 있는 영토 분쟁에 무관심합니다. 이는 우리도 마찬가지인데요. 현재 조지아 정부와 국민들이 조지아를 조지아로 불러달라고 요청하고 있지만 아직도 많은 우리 국민들이 조지아를 러시아식 표기인 그루지아로 부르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우크라이나는 의도적으로 친일을 하며 한국을 무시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명백한 사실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이 우크라이나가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한다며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우크라이나가 정말 친일이라서 동해라는 표기를 안 쓰는 것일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는 통계로도 확실히 확인이 가능한데요. 2016년 국회 조사에 따르면 OECD 국가 중 교과서에 독도를 단독 표기한 나라는 이스라엘 단 하나뿐입니다. 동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터키만이 동해를 동해로 표기하고 있으며 대다수의 국가들은 동해를 일본해와 병기하거나 일본해로 표기합니다. 여기에는 그럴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다수 지명이 20세기 초반 확정됐다는 것입니다. 지명은 대항해 시대가 시작된 16세기부터 18세기까지 계속됐던 지리적 발견에 맞춰 정해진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국주의 국가들이 자리 잡은 20세기 초반 무렵에는 사실상 전 지구의 거의 모든 지역에 지명이 확정됐습니다. 그런데 20세기 초에는 일본이 한국을 식민 지배 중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세계 각국의 일본해란 명칭이 일반 명사로 퍼졌는데요. 그래서 우크라이나도 일본해란 명칭을 쓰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우크라이나의 친일 논란은 어디까지나 우리 국민들을 호도하기 위한 악의적인 해프닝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를 싫어하는 이들이 이런 명백한 사실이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친일 논란을 계속 주장 중입니다. 이들에 따르면 한국이 우크라이나의 지명을 우크라이나식으로 바꿔 불러주고 우크라이나에 막대한 원조를 했는데 우크라이나가 이를 저버리고 일본의 편에 붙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냉정한 국제사회의 룰에 따라 강자인 러시아의 편을 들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역시 사실이 아닙니다. 우선 한국이 우크라이나식 표기를 사용하는 것은 분명 우크라이나 측에서 감사할 이야기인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막대한 원조를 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현재 한국은 선진국 군사강국으로 분류되는 민주국가 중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가장 적게 하는 나라입니다. 그 이유는 러시아와 깊게 연결된 우호관계를 고려한 선택인데요. 반면 일본은 쿠릴 열도 등 여러 문제로 러시아와 대립이 심하기에 매우 적극적으로 우크라이나를 돕고 있습니다. 이미 상당량의 물자가 우크라이나에 전달됐을 정도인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가 한일 관계에서 공식적으로 일본을 지지한 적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이 정도만 하더라도 우크라이나가 중립적인 태도를 잘 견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보도는 우크라이나의 친일 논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현명한 대한민국 국민이시라면 잘못된 정보로 오판하시는 일이 없길 바랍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